제가 계속 얘기해드렸던 film sound engineer 조직도 sound supervisor가 있고 re-recording mixer, 즉 이제 아까 말했던 사실 이 re-recording mixer를 한국에서는 이 sound supervisor님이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최태영 음향 감독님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 음향 감독님께서 re-recording mixer로서도 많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그 영화 네이버 영화 들어가면 스텝 뜨잖아요. 거기에 뜨는 거 보면은 re-recording mixer라고도 많이 떠요. 네. 그러니까 re-recording mixer가 즉 한마디로 final mix 하시는 엔지니어 분이에요. 마지막 가져온 거를 5.1 환경에서 들으면서 이렇게 조절하는, 밸런스 조절을 많이 해서 최종적으로 뽑아내는 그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music editor는 좀 약간 별개의 개념이고요. music 이제 음악 감독님이 별개의 개념이고, 내려오면은 이제 ADR에서 dialogue editor들 이렇게 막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디자이너 분도 포함해서 이제 이렇게 effect editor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Foley 이렇게 있고, 또 여기 가면 ambience도 있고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대략적인 조직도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production budget은 이제 예산, 사운드 팀에 있어서의 예산을 어떻게 짤 것인지를 적어 놓은 건데, 사실 이거는 독립영화에서 더 필요성이 크겠죠. 왜냐하면 독립영화는 워낙 예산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. 보면은 이제 현장 녹음팀에 들어갈 예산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을 좀 연출 감독님이나 PD님께서 고려를 많이 하셔야 돼요. 현장 녹음에 들어가야 될 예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실 근데 독립영화는 여기에 대부분 99% 쏟아붓는다고 보면 무방하죠. 예. 99%까지는 90%? 현장 녹음에 거의 쏟아붓는데, 현장 녹음이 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현장 녹음은 제가 볼 때 진짜 거의 99%라고 사운드 퀄리티를 결정짓는 99%라고 볼 수 있는데, 사실 진짜 이 현장 녹음을 살리고 죽이느냐는 후반 작업에도 달려 있어요. 그만큼 현장 녹음과 후반 작업이 이 콜라보레이션이 정말 중요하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콜라보레이션, 이게 정말 중요하다 볼 수 있어요. 그래야 이 현장 녹음 아무리 잘 받아도 후반 작업 안 해버리면 필요 없거든요. 네. 현장 녹음 아무리 잘 받아도 후반 작업 제대로 못하면, 네, 진짜 거의 쓸모없는 사운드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일명 말했던 독립영화에서 막 튀는 거 있잖아요. 스툭, 스툭 이렇게 해버리면 영화에 방해가 되잖아요. 영화는 방해가 되면 안 되거든요. 그 사운드는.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유지를 하려면 현장 녹음을 잘 따서 후반 작업을 잘 해야 된다. 예, 이 콜라보레이션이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ADR, 이제 뭐 ADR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예산을 조금 당연히 넣어야겠죠. 그 연기자분께서 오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섭외를 할 건지 하는 게 중요하고, 이제 스튜디오에 맡긴다면 이 스튜디오에 맡기는 비용이 또 있잖아요. 아니면 개인 작업자라면 개인 작업자에게 작업비를 드려야겠죠. 작업비에 대한 그 예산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짜야 돼요. 왜냐하면 이래야 사운드 퀄리티가 중요하지. 촬영 그렇게 잘해놓고 사운드 튀어가지고 사운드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그 영화의 몰입에 방해가 돼버리면 이건 정말 아쉽죠.
촬영에는 정말 몇백만 원 투자했는데 사운드에 몇십만 원 투자 못 해가지고 망해버리면 너무 아쉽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꼭 연출하시는 분들이 꼭 많이 숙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것 같은 경우는 상업영화 관련해서 얘기하는 건데 dub stage 마스터링, 이것도 비용이 또 따로 책정이 돼야 되죠. 5.1 돌비 사운드 이런 것들 영화관에서 개봉을 할 거라면. 그리고 이제 뮤직, 음악 감독에게 music production에 얼만큼 넣을 것인지, 라이센스, 저작권료 이런 것들 해야 되고, 이제 OST 앨범 발매 같은 경우는 또 OST를 작업하는 작곡가, 또 그 가수 등등 예산을 어떻게 넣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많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즉 퀄리티와 이코노미, 경제와 스피드, 속도 이 세 개가 많이 콜라보레이션을 이루어야 돼요. 예. 그래서 이 한쪽에만 정말 치우치면 안 되는, 돈이 정말 없다고 돈이 너무 치우쳐서 안 되고 퀄리티가 너무 위해서 시간, 스피드를 또 배제해서는 안 되죠. 그러니까 시간도 딱 언제까지 나올 것인지 그것도 잘 짜야 되고, 이런 세 개의 조화가 꼭 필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거 예시인데, 그냥 예시예요. 이게 바로 이제 프로덕션 사운드 예산안이에요. 이 장편 영화인데 120분 오디오 제작 비용이죠. 이런 거 보면 이제 현장 녹음 장비 임대료, 현장 녹음 감독 인건비, 즉 프로덕션 사운드 믹서 인건비. 이건 회차, 100회차죠. 독립영화 기준으로 이거 옛날 옛날. 요즘에는 독립영화도 적어도 15만원 주더라고요, 회차당. 15만원에서 20만원? 상업영화 같은 경우는 막 30만원, 막 40만원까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정도로 책정이 되고, 붐 오퍼레이터 조금 덜 받죠. 그리고 케이블맨, lineman 좀 덜 받죠. 이렇게 해서 책정을 해주셔야 돼요. 현장 녹음팀 책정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dialogue, 대사팀에서 얼만큼 책정을 할 것인지, 뭐 ADR 녹음 어떻게 할 건지, 그 다음에 녹음 기사료 어떻게 드릴 것인지, 며칠, 며칠, 몇 시간 이렇게 갈 것인지, 그 다음에 이제 foley 어떻게 갈 건지, 이펙트 어떻게 갈 건지, 이건 다 이제 스튜디오하고 계약을 하는 거죠. 이런 것들 다 합해서 어떤 스튜디오하고 단가를 딱 정해서 계약을 해요. 예, 그렇게 측정이 되는 거고, 사실 독립영화에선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그냥 사운드 작업자 한 명 뽑죠. 예. 뭐 필름 메이커스를 통해서 사운드 후반 작업 해주실 분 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뽑거나 하죠. 예. 이렇게 파이널 믹스 어떻게 할 것인지, 마스터링 어떻게 할 것인지. 여기서 이제 7.1로 작업을 하는데 7.1 스테레오, M&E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이렇게 작업을 할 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OST 제작할 때 뭐 가이드 보컬에게 얼마 줄 것인지, 예. 그리고 뭐 시설 스튜디오 비용이죠. 한 프로당 뭐 얼마, 1시간 반에 한 프로라고 하는데 스튜디오에 녹음할 때 얼마 줄 것인지. 예. 제가 스튜디오에서 녹음 같은 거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한 프로에 뭐 15만 원 넘어가고 막 이러기도 하고 하니까 이런 것들 음악 작업할 때 있어서 얼만큼 쓸 것인지 라고 보면 되고요.